어, 미친! 토마스가 날 따라와!
아려랑.
아니, 포피가 자고 있는데 저 갑자기 깨우고서 빨리 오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포피의 플레이타임 공장에 왔는데요. 아우, 포피! 아, 갑자기 왜 부르는 거야?
코, 코.
에? 아니, 야, 너가 불렀으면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 아, 얼른 일어나.
아, 아, 이제 온 거야? 아니, 왜 이제 온 거야?
에? 에? 아, 갑자기 왜 화를 내고 그래? 아니, 아니, 나 이렇게 잘 자고 있는데 네가 갑자기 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기껏 와줬더니.
아니, 그것보다 말이야. 우리 저기 장난감 기프트샵.
어, 어, 아, 그거 선물들 그렇게 진열되어 있는데, 어, 거기가 왜?
아니, 거기에 기차가 있는데 그 기차가 갑자기 뿅 하면서 토마스로 변해버렸어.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 꿈꾼 거 아니고? 그러고 보니까 너 지금, 뭐야, 말하면서 이렇게, 어, 눈 감고 있잖아. 봐봐, 너 졸린 거라니까, 헛것 본 거야.
얼른 도와달라고. 어, 저 토마스가 우리 포피 플레이타임 공장에 점령하려고 하고 있어.
아, 진짜, 포피 플레이타임은 뭐 이렇게 많은 애들한테 점령해 당하는 거야.
아, 좀 도와줘.
아, 알겠어. 도와줄게. 아, 도대체 뭔 소리야. 아니, 그 기차가 어, 토마스로 변할 리가 없잖아? 아유, 진짜. 아차, 제대로 잘했을 텐데, 뭐. 에? 에? 기차도 없고 레일도 없었는데 이게 뭔 일이야? 야야야, 포피. 그러면은 저 숫자 코드는 어떡해?
아, 그 숫자 코드, 그, 너 많이 해봤잖아. 뭔지 아니까 그걸로 할 수 있을 거야.
뭐, 뭐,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알겠어, 한번 해볼게. 아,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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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어, 됐다. 자, 들어가서 이거 받고 동영상 보면은 어떻게 쓰는지 알지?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열렸다. 좋았어. 포피, 나 다녀올게. 너, 너 잘 봐줘야 돼. 알지?
응, 부탁할게. 아, 근데 봐주지는 못할 것 같고 나 졸리니까 좀 잘게.
뭐? 졸리니까 자겠다고 이 치사한 놈이 나한테 일 시켜놓고. 으, 진짜. 일단 가자. 그래, 도와준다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차고 넘어가고. 좋았어. 가볼까? 어. 아이, 설마 토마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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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어라라? <laughs> 어머, 리얼 토마스잖아. 야, 이거 탈 수 있냐? 토마스! 가자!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뭔 일이야? 진짜 있네? 야, 은근히 웃고 있는 게 완전 무섭잖아. 근데 얘 이거 어떻게 따라오는 거지? <laughs> 일단, 오케이. 자, 일단, 자. 오! 이런. 어머. 야, 저기, 저기 위에서, 자, 일단 얻고 가보자고.
어머, 사라졌어! 세상에나! 근데 얘 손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 얘 손이 없잖아. 엥? 에? 허기워기잖아. 아니, 그럼 허기워기가 협력자인 거야? 아니, 나쁜 허기워기. 걔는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아니, 잠만. 그렇다면 허기워기가 두 번씩이나 나온다는 뜻은 저 기차가 토마스로 변하게 된 것도 이 허기워기가 도와준 거 아니야? 아니, 얘 찔려서 지금 도망간 거냐? 이런 된장하자 고창성장 갑니다! 아이고. 자, 이것도 빠르게 만들어줄게요. 고! 자, 얻어주고 슉. 과연 토마스는 어떻게 따라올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마스 따라오렴 삐롱. 어, 미친 뭐야? 미친 뭐야 이게? 어머 뭐야? 어머 미친, 이렇게 따라오는 거야? 뭐 이따구로 따라오. 어! 야, 털릴 때 얘가 안 보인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따라오는 거지? 쾅쾅 쿵쾅 하면서 이쪽으로 따라올 거잖아요. 일단은 한 개만 해볼까요? <laughs> 짠! 이렇게 많은 레일을 깔아보았는데요. 과연 이렇게 하면 얘가 못 오지 않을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슉. 오! 오, 뭐야, 미친 뚫어! 왜 뚫는 건데? 니, 니 왜 뚫는 건데? 얘, 얘 왜, 왜 뚫을 수 있는 거야? 어이없네? 야. 야, 미친. 어이없네? 야, 너 뭐야! 잠시만, 그럼 얘는 멈췄을 때 어떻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올라가는 건데, 해볼게요. 얘 멈출 때 어떻게 하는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가봅시다. 허! 으자! 됐거든요? 얘는 날 안 쳐다보는구나. 얘는 그냥 이렇게 되네요. 밟아볼까? 호이야. 아이고! 근데 얼굴이 안 보이니까 그렇게 막 엄청 무섭진 않다. 자, 그렇다면 방해물도 놔봐야겠죠? 자, <laughs> 엄청나게 많은 양이. <laughs> 네, 빗자루거든요. 빗자루보다 대걸레인데 일단 가볼까요? 나와라. 어, 미친! 어머, 미친! 이게, 이게 뭐야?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방금 이상했거든요? 한 번만 해볼게요. 다시 다른 걸로 한번. 짠! 이번엔 여기 여기 박스인데요. 너무 너무 많나?
야, 너무 많아. <laughs> 야, 이거 좀 에바세바 아니냐? 어, 야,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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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어, 꼈어, 꼈어. 어머, 이게 뭔, 이게 뭔, 이게 뭔, 이게 뭔, 이게 뭔. <laughs> 이, 이게, 이, 이, 이게, 이게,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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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살려주세요. 어머머머, 어, 방금, 방금 튕길 뻔한 것 같은데? 어, 튕겨봐, 튕겨봐. 튕겨. 야! 자, 포피. 자, 특별히 포피를 불러왔습니다. 자, 가볼까요? 오케이. 오! 아니, 포피를 뚫어버린다고? 노란 녀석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이냐? 어, 뭐야? 내 팔! 내 팔! 어, 돌았다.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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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젠장. 와, 와보시든지. 아! 얘 모든 걸 다 통과해버린다고! 좋았어. 그렇다면 이번엔 진짜로 널 원래 기차로 돌려놓도록 하겠다. 나와 보시죠! 어머, 미친, 미친, 미친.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자, 이 걷는 게 궁금하긴 했어. 가보자고. 가보자고! 과연? 설마 허기워기가 나오겠어? 어머, 미친, 뭐야! 어머! 어머, 뭐지? 어머, 뭐지? 어머, 뭐지, 저게? 뭐지, 저 끔찍한 원종은! 어머, 뭐지? 뭐지? 어머, 미친! 토마스가 날 따라와! 아니, 진짜 기차잖아. 아니, 기차니까 기차이긴 한데. 아니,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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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저게? 에? 에? 뭐지? 아니, 잠시만. 털려볼까? 어, 안녕? 오! 궁금한 게 생겼다. 얘 요렇게 쫓아오잖아요. 그러면은 얘 떨어졌을 때 피어날까? 얘 되게 로봇처럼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피가 없지 않을까? 해볼까? 자, 갑니다. 어머머머머머! 얘 눈 딱 뜨는 게 완전 무서워. 따라와 보시든지. 팍! 어, 확 쳐다보는 거 너무 무섭고. 자.
간다. 간다. 얘, 얘 쭉 따라간다니까요? 보세요. 쉬, 그냥 진짜 기, 진짜 기차 가듯이 그냥 쭉 가. 역시 토마스 무섭다. 오케이, 간다. 어야야야야야야. 와야야야야, 엄마야, 엄마 무서운데? 어야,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어야, 겁나 무서운데? 진짜 개 무서운데? 오호! 오케이, 반대쪽으로. 오케이, 쑥쑥쑥. 어머머머머머. 근데 왜, 야, 쫓아오는데 꾸르륵 꾸르륵 거리는 소리는 안 나고 왜 쿵탁탁탁 쿵탁탁탁 소리가 나는 거야? 진짜 변태 같아. <laughs> 자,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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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머, 안 돼, 안 돼. 한 대 때렸다잉. 잘 있어라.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야야. 야, 겁나 무서워. 야, 뭐야, 개빠르다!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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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하나, 둘, 둘, 셋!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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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뭐야! 어, 오, 뭐, 뭐, 마지막. 뭐, 뭐, 저짝으로 떨어지지. <laughs> 보였어요? 얘 피나요. 볼까요? 세상에 방금 이렇게 오드드드드드 오드드드드 이러다가 떨어진 거 보셨어요? 도대체 어떻게 방금 낑, 낑, 끼었던 것 같은데 볼까요? 야, 얘 겁나 멀쩡한데? 포피, 내가 내가 했어. 네가 퍼질러 자는 동안 내가 해냈다고. 어? 알겠냐고. 자, 포피 봐봐. 내가 소환해줄게. 포피 봐봐. 봐봐. <laughs> 조금 이상하긴 하잖아 지금 이렇게. 어? 기차가 원래대로 돌아왔다고. 내가 토마스를 처치했어. 어제 이 정도 했으면 나 이제 차도 되겠지? 그러니까 포피 일어나. 너 내가 도와줬으니까 내 소원 하나 정도는 들어줘야 하는 거 아니겠어? 그것이 인생의 진리지.
한참 잘 자고 있었는데.
아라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